자, 어, 이번에는요, 여러분들이 멀티미디어를 이제는 실제로 교육에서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쓰고 하는 것에 이제 활용을 하기 위해서 알아둬야 되는 이론을 좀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 무조건 멀티미디어를 갖다 쓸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은 항상 교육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 내가, 내가 하는 수업에서 또는 다른 교육에서 어, 멀티미디어를 쓸 때 어떤 것들을 좀 유념해야 되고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가에 관해서 여러분들은 꼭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 어, 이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대표적으로 멀티미디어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 데는요, 어, 인지부하 이론을 조금 그 이해를 꼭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인지부하라는 것이 뭔가요? 뭐가 인지부하입니까? 여러분들 이런 말 많이 하죠. 아, 뭔가를 하다 보니까 머리에 과부하가 걸렸어. 뭐 이런, 머리에 쥐가 날라 그래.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렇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제 그 인지부하와 관련이 있는 건데요. 여러분들 생각에는 어떨 것 같습니까? 인지부하는 불필요한 것이 막 머리가 복잡해지면 뭐 좋지 않겠죠? 그런데 인지부하는 어 반드시 무조건 머리가 항상 텅텅 비어야지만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런 얘기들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어, 멀티미디어를 여러분들이 인지부하를 이해하시기 위해서는요, 멀티미디어에서 어떤 식으로 정보 처리가 일어나는지 다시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가 그 정보 처리 이론, 인지주의를 배울 때 자꾸 했던 그런 그 과정인데요. 자, 봅시다. 어, 어떤 정보는 멀티미디어를 통해서 주어지는 정보는요, 시각 정보와 청각 정보가 있어요. 그림, 글자 무슨 정보인가요? 그렇죠? 시각 정보죠. 음성 무슨 정보인가요? 청각 정보죠. 이렇게 시청각 정보가 우리가 멀티미디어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감각 등록기 눈과 귀를 통해서 들어옵니다. 그것이 우리가 정보가 처음에 막 이렇게 그 활동을 하는 곳이 머릿속에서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작업기억이라고 했죠. 이때 어, 시각 정보와 청각 정보가 막 들어옵니다. 들어오는데 그냥 이렇게 정보가 저절로 통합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알고 있던, 기존에 알고 있던 장기 기억에 있는 어떤 선수 지식과 이것이 영향, 영향을 미치면서 시청각 정보가 잘 통합되는 형태로 우리가 정보 처리가 일어나고 있죠. 그런데 어, 이것이 바로 두 가지 정보, 그 시각과 청각으로 정보 처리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이중부호화 이론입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인간은 이중으로 그 부호, 두 가지 채널, 두 가지 부호로 정보를 처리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인지부하는요, 무엇에 관련된 건가 하면 여러분들이 그 우리가 정보 처리 이론에서 배웠던 것을 떠올려 봅시다. 어, 사람의 작업 기억 용량은 어떻다고 했습니까? 그렇죠? 한계가 있다. 딱 특정 용량만 어, 지원을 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멀티미디어로부터 많은 정보가 이렇게 들어오면요, 많은 너무 지금 현재 내가 처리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면 그것이 바로 과부하인 거예요. 그래서 인지부하에 관한 이론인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왜 이 멀티미디어를 배우면서 인지부하에 관심을 가지냐면요. 우리는 주 관심이 어떻게 하면 학습자가 너무 불필요하게 머리에 쥐가 나지 않으면서 머리를 잘 이, 그, 이렇게 어, 활용을 하면서 학습이 잘 일어나게 하는가에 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 인지부하 이론으로 이제 조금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지부하 이론은요, 어, 사람의 작업 기억의 용량은 어떻다고요? 제한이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처리할 수 있는 용량이 있다고 했죠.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에게 막 무의미 숫자를 불러서 여러분들 어느 정도 지금 기억하세요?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어, 숫자의 정도는 다 칠 플러스 마이너스 한 이 정도, 누구나 비슷하게 한 그 정도의 용량을 지금 현재 당장 처리할 수 있는 용량이에요. 그게 여러분들의 작업 기억의 용량이에요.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인간은 기본적으로 사람은 시각과 청각의 이중으로, 이중 채널로 정보를 처리하고 있다. 그리고 어, 인간의 학습은, 여러분들의 학습하는 목적은 뭐예요? 장기 기억에 잘 저장해 놓는 우리가 스키마를 획득하기 위해서 여기 막 조직하고자 하는 작업 기억에서 그런 노력들을 하는 거죠. 그것이 인간의 학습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근데 스키마를 획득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막 머리를 쓰는 과정 있죠? 그러한 인지부하는 어떤 걸까요? 필요한 인지부하입니다. 그래서 학습자들이 수업 시간에 내가 잘 학습하기 위해서 머리를 쓰고 노력을 하고 막 집중을 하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의 어떤 부하가 걸리는 부분은요, 어느 정도는 필요한 부분이에요. 그런데 불필요한 인지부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선생님은 똑같이 수업을 하시는데도 아주 심플하게 간단하게 잘 학습 자료를 잘 만들어 오셔서 수업을 하다 보면 학생들이 이해가 참 잘 됩니다. 별로 어렵게 느껴지지 않고 복잡하게 느껴지지 않아요. 그런데 어떤 선생님은요, 뭔가 그, 어, 피피티에 글을 많이 쓰시고 뭐 많은 얘기를 하고 복잡한데 뭐 복잡해서 이해하기가 참 힘들고 머리만 복잡한 느낌이 들어요. 그게 바로 불필요한 인지부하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멀티미디어를 인지부하와 연동해서 배우는 이유는요, 학습자들이 학습이 잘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인지부하는 이렇게 촉진하고 불필요한 인지부하는 어, 감소시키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의 멀티미디어를 잘 설계해서 활용해야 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지금 짚어보고 있습니다. 자, 어, 이제 여러분들이 그 앞에서도 간단히 설명을 드렸지만, 아, 인지부하에는 여러 종류가 있구나, 이것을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어떤 어떤 인지부하가 있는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는요, 어, 아까 필요한 인지부하가 있다라고 했죠. 어떤 것이었습니까? 그렇죠. 학습자가 학습을 하면서 내가 무엇인가를 스키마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하는, 하면서 발생하는 인지부하는 필요한 인지부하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인지부하 이름을 본질적 인지부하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본질적으로 필요한, 인간의 학습에서 필요한 인지부하예요. 그리고 또 다른 인지부하는요, 어떤 것인가 하면, 자, 내재적 인지부하라는 것인데요. 이것은 과제가 가지고 있는, 과제는 뭐라고 했습니까? 숙제 아니에요. 과제는 학습하는 내용의 컨텐츠가 과제입니다. 그 과제가 가지고 있는 그 자체의 인지부하 양이 좀 달라요. 예를 들면 여러분, 어, 일 차 방정식과 이 차 방정식과 삼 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가장 복잡한 학습 내용이에요? 그렇죠? 삼 차 방정식이 제일 복잡하겠죠. 일 차 방정식이 제일 간단한 학습 내용이에요. 그러면 어떤 것이 인지부하가 기본적으로 많이 걸릴까요? 당연히 삼 차 방정식입니다. 그래서 이것처럼 과제 자체가 가지고 있는 난이도 때문에 나온 것이 내재적 인지부하예요. 그러면 일 차, 이 차, 삼 차 방정식 중에서 어떤 것이 인지부하를 가장 많이 일으킵니까? 삼 차 방정식이죠. 당연합니다. 이것을 무슨 인지부하라고 한다고요? 내재적 인지부하라고 합니다. 자, 본질적, 내재적 그 이외에 또 다른 인지부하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외생적 인지부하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학습에, 학습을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고 이런 것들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 외생적 인지부하를 잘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외생적 인지부하는요, 말 그대로 바깥에서 생기는 인지부하예요. 멀티미디어나 수업 자료나 이런 것들을 잘 못 만들어서 제공해서 불필요하게 생기는 인지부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이 부분에 초점을 두고, 아, 멀티미디어를 잘못 만들면은 외생적 인지부하가 생기는구나. 그래서 이 부하는 어떻게 해주는 것이 좋을까요? 그렇죠. 우리가 잘 멀티미디어를 잘 만들고 잘 설계해서 이 외생적 인지부하는 가능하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멀티미디어를 학습하면서 인지부하를 배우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어, 그 인지부하를, 그 외생적 인지부하를 줄이고 본질적인 인지부하는 잘 촉진되게 하고 내재적 인지부하는 어떻게 좀, 어, 물론 우리가 그 손댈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없지만 그래도 좀 학습자의 학습을 촉진하는 식으로 요 인지부하를 잘 활용하는 방법이 없을까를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의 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바람직한 어, 학습자의 머릿속에서 지금 나타나는 인지부하의 모습일까요?
자, A, B 중에, A, B, C 중에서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들 골라보셨습니까? 어떤 것이에요? 그렇죠? 어, 일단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것은요. 외생적 인지부하는 가장 작은 것을 고르시는 것이 좋아요. 그죠? 골랐습니까? 그 다음에 본질적인 인지부하는 필요한 거라고 했어요. 내가 학습을 하면서 스키마 형성을 위한 노력을 하면서 생기는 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본질적 인지부하는 좀 많아도 좋겠죠. 사실은 내재적 인지부하는 우리가 별로 이렇게 그 좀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장 바람직한 모습은 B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